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조흥만입니다. 19세기 영국의 비평가인데요. 네, 토머스 칼라일이라는 사람이 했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이미 아, 그 말 이렇게 들으시면은 뭐 아주 단박에 알아들으실 수 있을 텐데, 인도와도 바꾸지 않겠다. 네, 이 윌리엄 세익스피어죠. 네. 인도 사람들한테 물어보면은 뭐라고 그럴까요? <laughs> 예, 너무 좀 어떤 영국 제국주의적인 시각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인도는 정말 매우 매우 신비스럽고, 그리고 어떤 인류의 미래지향적인 어떤 평화의 로드맵에 있어서도 굉장히 어떤 종교적인 아주 보물 같은 그러한 곳이죠. 그래서 이렇게 얘기한다라고 하는 건 <laughs> 너무 셰익스피어에 대한 아주 극찬인 것은 이해하지만, 꼭 그렇게만 우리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 것도 우리가 좀 볼 수 있었으면 해서 제가 좀 그냥 공연히 <laughs> 한번 좀 시비를 걸어봤습니다, 여러분. 네. 인도와도 바꾸지 않겠다. 아유, 뭐 윌리엄 세익스피어는 이미 우리가 뭐 4대 비극도 있고 4대 희극도 있고 대표적인 극작가인데요. 이미 뭐 세익스피어는 아주 영문학사에 길이 남을 그러한 대단한 극작가입니다. 시인이기도 하고요. 뭐 제가 이런 말씀 드리지 않아도 이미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그동안에 이제 사랑에 대한 얘기를 좀 살펴봐 왔는데, 공교롭게도 우리는 또 한번, 네, 우리 좀 어떤 르네상스 시기를 지나는, 네, 그 시절의 어떤 사랑 얘기를 좀 살펴볼 겁니다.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이 한여름밤의 꿈의 이 번역서만 해도 한 4가지 종이 있습니다. 이 최종철 선생님, 그 다음에 이제 박부순 선생님, 박우수 선생님, 그리고 김용태 선생님, 이렇게 네 분의 번역서가 있습니다. 네. 뭐 굳이 이렇게까지 번역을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할 필요가 있나라는 생각을 가지실 수도 있지만은요.
여러분, 이 그 번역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다양한 많은 분들이 하시는 것이 후대에 공부하는 사람으로서는 대단한 메리트죠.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또 이 작품에 번역을 해주시면 공부하는 후학들은 대단히 유리한 위치에서 셰익스피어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뭐 어떤 하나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추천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다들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어느 책을 구해서 읽어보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이 한여름밤의 꿈, 이 셰익스피어의 어떤 낭만 희극, 4대 희극 중에 하나이기도 한데요. 이것의 어떤 전반적인 내용들을 좀 살펴보고 우리가 조금 현대적인 이슈, 어떤 문화 이슈이기도 하죠. 네, 우리 뭐 가부장제와 그 다음에 이제 페미니즘 관련된 얘기를 좀 살펴볼 것이고, 그리고 이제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과 어떤 법, 또 제도, 네, 그리고 이런 것들이 갖고 있는 어떤 사랑의 정치성 또는 사랑의 어떤 심리학, 사랑의 변증법, 뭐 굉장히 멋진 말들을 제가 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우리 이제 교재에서 구체적으로 여러 가지를 언급하고 계시는데, 하나하나 사실 우리가 이제 다뤄보기에는 매우 중요하고 유용한 그러한 이슈들입니다. 우선 여러분, 우리가 요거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는 이미 이제 좀 가지고 있는데, 그리고 제가 또 여러분하고 이 수업을 하기 전에 한번 또 들어봤습니다. 뭐냐면은 이 펠릭스 멘델스존이라는 사람의 이 한여름밤의 꿈이라고 하는 앨범이 있거든요. 예, 그래서 사실은 17세에 멘델스존이 한여름밤의 꿈을 읽고 그것을 갖다가 이제 오버처라고 하는데 서곡을 썼습니다. 그리고 뭐 10여 년이 지나가지고 아예 이거를 갖다가 어떤 극음악으로 만들거든요. 거기에 이제 하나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보셨을 그러한 어떤 소품곡이 있는데, 그게 이제 웨딩 마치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이 웨딩 마치 들으면 뭐냐면 따다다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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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가잖아요. 이거 신랑 신부 입장할 때입니까? 아니면 신랑 신부 퇴장할 때입니까? 예. 요즘에는 뭐 공동 입장도 하기 때문에 그러는데요. 이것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신랑 신부가 세상으로 나아갈 때, 예, 이제 축복된 결혼을 마치고 그리고 이제 세상으로 나아갈 때 나오는 그러한 어떤 신랑 신부 퇴장 음악이죠. 예, 이 웨딩 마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이 기회를 이용해서 유튜브에서 한번 여러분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 멘델스존과는 조금 악연인 리하르트 바그너가 있습니다. 이 사람의 오페라에 로엔그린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보면은 이제 우리가 잘 아는 딴, 딴, 따단 한 그 음악 있지 않습니까? 이제 신부 입장. 아, 요즘에는 이제 이 팬데믹 시국이라 결혼식도 그 인원 제한이 있고, 그리고 아주 4단계까지 가고 그런 경우에는 거의 이제 그 일가 친척 밖에는 입장이 안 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어가지고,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요즘에 이제 그 예식장에 이렇게 초대받아서 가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종종 있었습니다. 근데 예전하고 많이 달라졌더라고요. 예, 거의 그 결혼식이 한편의 뮤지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고, 정말 갔다 오면 좀 힐링이 되는, 예, 아주 뭐 멋진 공연을 보고 온 것 같은 그런 결혼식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렸던 이런 웨딩 마치라든가 이런 음악들은 아마 여러분들 거의 듣지 못하실 거라고 저는 감히 장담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즘 트렌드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뭐 아주 옛날 드라마나 아니면 영화 같은 거 보시면은 뭐 간혹 접하실 수 있을 텐데, 그럴 때 여러분들이 아, 이게 이제 멘델스존의 곡하고 이 바그너의 곡이구나 라고 하는 거를 좀 알아두시면은 우리가 또 많은 이런 교양들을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게 언제 어디에서 외국 친구를 <laughs> 만났을 때도 그러고 쓰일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한번 마음속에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 225쪽으로 가볼까요? 여기 이제 용어 해설들이 있는데, 예, 희극이 있습니다. 예, 한번 읽어보시고, 예, 여기 뭐 우리가 이제 희극, 비극, 사실상 셰익스피어의 어떤 그 정말 진면목을 보려면 비극을 봐야겠죠. 비극 작품. 저는 비극 작품 중에서도 정말 햄릿, 예, 이 햄릿 속엔 정말 이 셰익스피어가 얼마나 위대한 극작가인지를 알 수 있는 아주 정말 대단한 작품입니다. 여러분, 비극이라고 하는 것이 희극보다도 더 교훈적이고 인간에게 더 많은 것들을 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면, 정말 그 뭐 인간의 삶이라고 하는 것 자체도 대단히 비극적일 뿐만 아니라 그 주인공의 어떤 그 갈등, 예, 그런 것들이 만들어내는 주인공의 성격 비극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만들어내는 그 안타까운, 예, 그런 것들을 우리가 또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민주주의 그 정치 체제에서 등장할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비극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고대 그리스에는 3대 비극 작가가 있었죠. 예, 그 이후에 비극 작품이 없었습니다. 예, 그러다가 셰익스피어에 와서 이제 비극 작품이 다시 등장하는데, 그건 뭐냐면 고뇌하는 주체의 등장이라는 거죠. 예. 여러분도 일상적인 삶을 사실 때 여러분의 삶의 많은 문제들에 대해서 깊이 숙고하고 고민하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모두 다 어쩌면 비극적인 주인공이고 주체일 수 있습니다. 예. 정말 불확실한 세상 속에서 무언가 선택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으니까요. 자, 그 극중극이 있는데요. 이게 이제 햄릿 작품에서도 극중극이 굉장히 유명한 게 있습니다. 이 곤자고의 살인이라고 하는 것을 각색한 쥐덫이라고 하는 것이라든가 아니면 무언극인데요. 예, 이렇게 해서 두 가지가 이제 나오는 대표적인 건데, 우리 이 낭만 희극인 이 한여름밤의 꿈에서도 여기 피라머스와 티스비라고 하는 이러한 극중극이 등장을 하는데, 사실 이 기능을 통해서요, 정말 인생도 연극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이나 저도 우리는 하나의 등장 인물일 수 있는 겁니다. 예, 좀 객관적으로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각을 좀 가져다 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중간쯤에 보면 테두리가 있는 극중극이 있고, 그러니까 뭐냐면 아예 이렇게 이거는 하나의 극 속의 극이다라고 명시적으로 나와 있는 게 이제 피라머스와 티스비고요. 이게 이제 로미오와 줄리엣과 같은, 예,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굉장히 희극적으로 그려져 있는데, 그 다음에 이제 테두리가 없는 극중극, 그러니까 요거는 축하연으로 올린 거거든요. 예. 이 테세우스와 히폴리타, 그 외에 두 쌍의 연인들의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서, 사실은 이제 그 테세우스와 히폴리타가 아무래도 이제 여기에서 이제 대표적인 공작이고 공작 부부니까 이들을 위한 축하연이긴 하지만 하여튼 세 쌍의 결혼식이거든요. 근데 거기에서 이제 등장하는 극중극인데, 테두리 있는 극중극인데 테두리가 없는 극중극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숲속에서 이 두 쌍의 연인이, 이게 우리에게 아주 굉장히 그 재미난, 때로는 복잡한 그러한 어떤 상황극이 펼쳐지는데, 요것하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보툼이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보툼의 꿈이라고 굉장히 유명하게 많이 얘기되죠. 여기에서 이제 요정의 그 왕비인 티타니아하고 굉장히 아주 에로틱한 어떤 사랑 얘기가 나옵니다. 예. 아, 여기에서 우리가 건질 것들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예. 여전히 우리에게는 사랑이 되게 중요하죠, 여러분. 예, 정말 사랑은 여러 면에서 중요합니다. 이게 꼭 남녀 간의 낭만적 사랑뿐만이 아니고요. 예, 정말 인류의 어떤 그 인류의 평화, 그거는 역시 뭐 사랑이죠. 예. 자, 그래서 뭐 이런 내용들이 좀 있으면서 그래서 현실도 예, 이렇게 극과 같이 환상이 될 수 있다. 인생은 연극이다라고 하는 얘기고, 그 다음에 여러분 메타 연극이 나오네요. 넘어가 보면요. 이 극중극을 좀 더 이제 발전시킨 건데, 이 메타 연극은 연극에 관한 연극. 이 메타라고 하는 것 자체가 어떤 애프터나 비욘드의 뜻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연극에 관한 연극인데, 연극 자체를 문제 삼는 자기 반영적인 연극 그러잖아요. 이 대표적인 그 연극 희곡이 있는데, 이 희곡이 그 여러분 우리가 나중에 이제 양철북에 가게 되면 한번 배우게 되실 텐데, 2019년 노벨 문학상 수상자이기도 한 그 페터 한트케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 나중에 47그룹하고도 굉장히 그 인연이 깊은데, 관객 모독이라고 하는 그 희곡이 있어요. 근데 거기에서 이게 완전히 그 무대하고 관객 이 구분 자체를 깨버리죠. 그리고 거기서 아주 그 욕설 대사가 좀 있거든요. 예. 아주 뭐 파격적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전통적인 형식을 예, 완전히 이렇게 뒤집어 버리는, 예, 아주 그 실험적인, 예. 이 페트케라고, 아니, 페터 한트케라고 하는 이 사람은 이제 뭐 모든 연극, 모든 작품이 그렇진 않지만 또 후기로 가면 또 그렇진 않습니다. 굉장히 고민이 많은 그러한 어떤 극작가였죠. 그 메타 연극을 거기서 우리가 좀 살펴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광대, 여기 보툼이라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에서 이제 그 요정들의 왕비인 티타니아하고 이제 연인 관계에 있다가 나중에 이제 잠을 깨게 되죠. 꿈 같은 현실을 깨게 되는데, 여기 이제 광대 역할로 뭐 보툼만 있는 건 아닙니다. 여기에 이제 퍽이라고 또 있고요. 뭐 로빈 펠로우라고도 이렇게 이제 뭐 별칭이 또 있죠. 이 퍽이란 인물은 우리가 이제 본문을 좀 보면서 살펴볼 것이고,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사랑의 미학이 있는데, 요게 이제 큐피드의 화살이 어떤 꽃을 쏘게 돼가지고 잘못 떨어진 거죠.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이제 펜지 꽃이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그 꽃즙을 어떤 사람의 눈에 바르면, 예, 눈을 떴을 때에 처음 본 사람에게 그냥 홀딱 빠져버리는. 예. 그래서 이제 사랑의 또 미약 또는 사랑의 묘약 이러는 거죠. 이게 굉장히 아주 훌륭한 모티브고요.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여러분. 예, 사랑이 뭐냐? 정말 이게 사람이 어떤 예측 불가한 거거든요, 이런 것들이. 근데 지금은 이제 워낙 이 한국 사회뿐만 아니라 이 자본주의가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 자체도 완전히 시장화 시켜놔가지고, 예, 결혼 시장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예, 그런 부분들이 정말 한국 사회에도 드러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사랑이 죽었다. 사랑, 에로스의 종말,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그 부분도 그건데, 그래서 이제 우리에게는 이제 정말 사랑을 위한 투쟁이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하게 되는 이유가 거기 있는데, 어찌됐든 이 사랑의 묘약, 이 펜지즙인데, 예, 이건 거의 우리에게는 뭐냐면은 사랑의 맹목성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이 사랑의 묘약만 있는 게 아니고 나중에 여러분들이 우리 책에 또 나오는데 이 다이아나 또는 디아나의 꽃즙이라고 그러거든요. 요것은 이제 처녀신이죠. 그래서 그 아르테미스입니다. 그리스의 신화로 보면은. 그래서 어떤 금욕이라든가 정화라든가 이런 작용들을 해가지고 이런 그 완전히 이제 눈먼 사랑을 눈뜨게 만드는 그러한 작용을 하거든요. 나중에 이 퍽이 라이샌더의 눈에다가 요 이제 그 오베론의 명령을 따라서 이 디아나의 꽃즙을 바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여러분 꽃즙이 두 개가 등장을 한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기 나오는 사랑의 묘약이 있고, 예, 요게 이제 그 펜지즙, 에로스의 펜지즙이라고, 큐비드의 펜지즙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또 하나는 디아나의 꽃즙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비돼서 여러분들이 알아좀 두시면 좋을 것 같고, 뭐 신화 찾기는 이렇게 뭐 넘어가겠습니다. 이거는 한번 읽어보시고, 명대사들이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주 간절히 간곡하게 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게, 여기 두 번째에 보면은 사랑은 눈이 아니라 뭘로 보는 거라고 그러죠? 마음으로 보는 거라고 그러죠. 이것에 대해서 제가 그 본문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림에도 불구하고 항상 오답을 많이들 쓰시더라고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 문맥을 여러분들이 잘 읽어보셔야 됩니다. 앞뒤를 읽어보시고 줄거리도 보시면 여기에서 이 사랑은 눈이 아니라 마음으로 보는 거라고 얘기하는 이 헬레나의 독백의 진정한 의미를 여러분들이 깨달으실 수 있을 거예요. 보통 오답을 쓰시는 분들은 뭐냐 그러면 너무 상식적으로 쓰셔서 그래요. 그렇지, 사랑은 눈이 아니지, 뭐 마음으로 보는 거지. 근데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게. 예, 그걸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서는. 그래서 참 안타까워서 여러 차례 여러분들한테 제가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잘 한번 읽어보시고 셰익스피어가 무엇을 얘기하려고 하는지를 여러분들이 좀 밝혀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다른 얘기도 많이 있지만 우리가 이제 다음으로 넘어가 보면 여러분 여기 228쪽 보면은 이제 셰익스피어의 뭐 출생, 교육, 결혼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제가 이거는 이렇게 자세하게 하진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뭐 다른 책을 통해서도 그리고 뭐 구글만 돌려봐도 여러분 더 자세한 내용들은 많이 있어서 그러는데 제가 여러분한테 좀 짚고 넘어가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 셰익스피어가 살았던 이 시대는요, 어떤 시대냐 그럼 이제 신 중심의 중세에서 이제 인간 중심의 어떤 이 주체라는 개념이 등장하는 겁니다. 이제 individual. 예, 더 이상 divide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런 어떤 주체고 개인이에요. 개인의 탄생이죠. 농업사회에서 상업사회로 넘어간 겁니다. 자본주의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통 자본주의 언제부터 시작됐나요? 그러면은 보통 500년 전후로 봅니다. 그래서 1500년 전도 이렇게 보거든요. 물론 뭐 정확한 시기에 대해서 제가 특정할 수는 없지만 보통은 우리가 경제학 서적이나 경제학사 같은 데 보면 그렇게 나옵니다. 1500년대부터 이제 보통 그렇게 시작됐다 그러는데 여기 나오듯이 이제 상업사회로 가버려요. 상업자본주의라고 그러죠. 여러분, 상업자본주의의 특징은 공간의 차이를 통해서 돈을 법니다. 여기에서 커피 가져다가 저쪽에 가서 파는 거죠. 상선들을 통해 가지고요. 그 다음에 등장하게 되는 이제는 이제 산업자본주의가 있지 않습니까? 산업자본주의는 뭘 이용합니까? 시간차를 이용하죠. 여기서 유행인 걸 저기 갖다 파는 겁니다. 아니, 시간을 이용해가지고 계속, 계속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내는 그런 일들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자본주의가 시작된다라고 했을 때 동시에 여러분들이 그 밑에 바로 나오지만 셰익스피어 시대에는 개인주의가 등장해요. 왜 개인주의하고 자본주의하고 같이 갑니다, 여러분? 왜 같이 가냐 그러면 여러분 지금 자본주의 사회에서 여러분 어디 가가지고 외상하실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저 오늘 외상하겠습니다. 외상 안 받아줍니다. 언제 받다고? 그렇죠. 옛날엔 가능했죠. 아버지 잘 계시냐? 그럼 뭐 엄마 잘 계셔? 그럼 건강 병원에서 나오셔서 이런 얘기도 할 수 있지만 지금은 그런 게 거의 어려운 거죠. 무슨 얘기냐면 개인주의는 자본주의하고 같은 쌍인데 인격 대 인격의 만남이 불가능합니다. 이제는 뭡니까? 소비자, 구매자, 판매자로 만나요. 돈이 매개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과 개인주의는 뭐냐 그러면은 돈이란 매개가 등장하면 개인주의가 나오는 겁니다. 자본주의는 개인주의하고 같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외롭죠. <laughs> 외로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같이 좀 요거 좀 알아두시고 그 229쪽에 엘리자베스 1세 여왕의 치하 때, 치하에서 이제 셰익스피어가 활동을 했는데 사회적인 격변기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중세에서 르네상스로. 예, 정말 엄청난 변화거든요. 신에게서 인간으로, 하늘에서 땅으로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렇죠? 거기에다가 이제 그 자본주의가 발흥이 되다 보니까 문화적으로 굉장히 아주 번영하는 그러한 시기였다는 거. 왜 그러냐면 어떤 개인도, 어떤 작품도, 어떤 작가도 하늘에서 떨어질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진공 상태에서 나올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다 보면 처음에는 어떤 사상가의 사상을 공부를 하시다가 그게 나중에 지나다 보면은 그 사람이 살았던 시대를 보게 됩니다. 문화사를 살펴볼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래야 더 그 사상을 깊이 이해할 수가 있거든요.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자기 시대의 문제하고 씨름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러면 더 입체적으로 보일 수밖에 없는 거죠. 예. 230쪽으로 가볼까요? 아주 흥미로운 게, 저는 이런 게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셰익스피어가 뭐 한두 편의 작품을, 그것도 뭐 그냥 뭐 읽어도 그만 안 읽어도 그만 하는 작품이 아니라 정말 불후의 명작들을 그렇게 남겼단 말이에요. 마지막으로 뭘 썼을까요? 1611년에 템페스트, 폭풍우라고 하는 작품을 쓰고 떠납니다. 런던을. 과연 이 사람이 마지막에 이 작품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무엇을 말하고 싶었을까요? 셰익스피어가 다루지 않은 인간 조건이 없습니다. 죽음에 대한 문제, 우정에 대한 문제, 권력에 대한 문제, 사랑에 대한 문제, 다루지 않은 게 없을 정도인데, 마지막으로 이 위대한 셰익스피어의 정말 이 위대한 셰익스피어가 마지막으로 무엇을 얘기하고 끝냈을까? 자기의 어떤 이 작가로서의 그 극작가로서의 길을 마무리 지었을까? 여러분이 템페스트를 읽어보시면은요, 여기에는 결국 사랑과 용서. 여기에서 용서라고 하는 건 무조건적인 용서입니다, 여러분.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하고 다루고 싶지만 제가 시간 관계상 그러지 못하는데, 여기에 여러분 그 프로스페로라고 나오는데 이 프로스페로 콤플렉스라고 굉장히 유명하죠. 왜 이게 유명하냐 그러면 여러분이 프란츠 파농의 검은 피부 하얀 가면에 이 프로스페로 콤플렉스라고 하는 게 이제 등장을 합니다. 예, 거기에 이제 이 프로스페로의 딸인 미란다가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칼리반이라고 하는, 예, 도저히 뭐 문명인으로 만들 수가 없어서 하인으로 이제 지금 쓰고 있는 그런 이제 칼리반이 있고 그러는데, 이런 걸 가지고 이 파농이 이 탈식민주의를 얘기하기 위해서 드러내고 있는 이 프로스페로 콤플렉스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이런 정신분석학적 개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우리도 뭐 정말 식민주의를 경험했잖아요. 그래서 읽으면 정말 가슴에 와닿죠. 눈에는 눈이 아니라는 거. 예. 사람이 가능할까요? 예. 한 번밖에 살 수 없는 내 인생에서 내 인생을 요모야 요꼬로 만들어 놓은 과연 그 사람을 우리가 <laughs> 용서할 수 있을까요? 어려운 문제죠, 이게. 예. 셰익스피어는 마지막으로 용서합니다. 자기 동생을. 뭐 문학 작품이라 그렇겠지. 모르겠습니다만 셰익스피어는 이렇게 무조건적인 용서와 그리고 이제 자기 딸을 또 이제 결혼시키는 또 사랑의 관계를 또 유도해 내거든요. 예, 그래서 사랑과 용서, 용서와 사랑을 끝으로 이제 셰익스피어의 그 대장정의 어떤 문학의 길이 조금 이제 정리가 된다라는 말씀을 제가 좀 드리면서 우리 이제 작품 소개로 한번 좀 가볼까요? 예, 여기 보면 이제 231쪽 가보면은 사랑과 미움의 변주곡. 이거 여러분 조금 멋있게 한번 얘기해 보면 사랑의 변증법. 변증법이라는 건 뭐예요? 뭐 정반, 합 뭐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뭐 사랑이 있으면 거기에 또 이제 증오와 믿음이 있고, 그러다 다시 이것이 어떤 계기를 통해서 종합이 되는. 예. 굉장히 좀 단순해 보이지만 인간의 삶이라는 게 보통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혼란이라든가 갈등이라든가 뭐 다툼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병적으로 그런 것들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실 수도 있겠는데, 저는 그거는 조금 동의하기가 어려운 게, 여러분 고통 없는 삶이 어디 있습니까? 그렇죠? 예. 세상 일이라는 게요, 잘 안 될 때도 많아요. 그렇죠? 다 잘 될 수가 없죠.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사실인데도 그게 받아들이기가 되게 어려워서 힘들잖아요, 사실. 근데 그런 거죠. 그런 혼란과 갈등, 그런 다툼들이 사실은 인간을 좀 더 나은 모습으로 개선하거나 고양시키는 그러한 아주 순기능적인, 긍정적인 힘들이 또 있거든요. 물론 그걸로 인해서 아주 비극적인 결말을 맞기도 하지만, 예, 그렇지 않은 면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혼란이나 갈등, 다툼을 갖다가 절대 있어서는 안 되는 그러한 요소로 배관시할 필요는 없다라고 하는 거. 어떻게 사용하고 쓰느냐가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공간 배경은 아주 단순합니다. 도시와 숲이죠. 예, 이 숲속에서 이제 도시에서 할 수 없었던, 예, 꿈꿀 수 없었던 그 많은 어떤 인간의 혼란, 상상력, 그래서 새로운 가능성들을 엿보고 도시로 복귀하게 되는. 사실 사람들이 우리가 그 일상에서 비일상으로 떠났다가 다시 돌아온 일상에서 강력한 그 드라이브를 가지고 살아가잖아요. 그런 힘들이 바로 이 도시와 숲, 숲과 도시에서 공간적으로 이제 어떤 기능들을 하는지 우리가 볼 겁니다. 등장인물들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한테 나눠드렸기 때문에 그걸 꼭 읽어보시고 누가 누군지 이런 게 좀 어렵지 않습니까? 혼동되면은 안 되니까. 보통 이제 세 집단이 있다. 아테네의 귀족들, 그리고 보틈하고 그 노동자, 머리를 써본 적이 없는 어떤 그런 사람들입니다. 노동자들. 그 다음에 요정들이 있고요. 숲속 요정들이죠. 예, 오베론과 티타니아, 예, 요정의 왕과 왕비, 그것도 거기에 있는 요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여튼 해방 기능뿐만 아니라 영합의 기능도 같이 갖고 있는, 그렇죠, 여러분. 이게 저항하면서 복종하는, 복종하면서 저항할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이죠. 자, 그 낭만 희극이고요. 밑으로 쭉 내려가 보시면 거기 네 번째, 다섯 번째 줄을 보시면 연인들의 사랑과 변신. 이거 좀 변심이라고 할까요? 변심? 배신 그러는 건 좀 너무 강한가? 네. 그리고 가부장제, 이거 얘기할 겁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그 다음에 극중극의 효과, 통일성의 문제, 예술과 상상력의 목적에 관한 문제, 해방 공간에서의 성적 욕망, 예, 이게 아주 보틈하고 티타니아의 아주 이 동물적인 변태적인 사랑이 있어서 그래요. 그 다음에 꿈 또는 환상이 주는 그게 모호성, 뭐 이런 얘기들. 많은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이 작품 속에서. 그리고 하나하나 매우 우리에게 흥미를 유발하는 그러한 요소들이기도 하죠. 1부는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고 2부에 여러분하고 우리가 가부장제와 페미니즘에 대한 얘기를 시작으로 한번 한여름밤의 꿈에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여러분 뵙도록 하겠습니다.